침략 사료스탕스.
뭐야?
꽃이 전부 없어졌다. 뒤에 있잖아.
빙이.
사료스탕스가 또 사고를 쳤네요.
응?
아이고 베리네는 어쩌면 좋아.
야.
근데 루포는 태생 이성인데 왜 배를 드러내고 있지?
너무해.
분명히 루포는 태생 이성인데 왜 태생 일성인 것처럼 마냥. 아이, 그러고 보니까 사룡스탕스 분명히 슈로스토리에서도 유미미의 본전까지 전부. <laughs> 아이고 맙소사, 소용이 없네.
왜?
아이고, 먹는다고 레시피를 알 수가 있겠냐?
아야, 조금 매워요. 사료스탕스.
사룡스탕스가 들어오지 못하게 하려면 사룡스탕스 수출이 금지라고 해야 되지 않나? 루포는 대체 왜 태생 이동이면서 왜 배를 드러내고 있지? 루포 진짜 못됐다.
야호! 아야, 조금 매워.
불화살을 쏘야지 화났으면.
이거지.
불화살을 쏠 줄 알았구만.
아.
티그다. 아이고 맙소사.
야.
마스터 유가 허접이라니.
침략 사료스탕스.
사료스탕스. 사냥당하는 걸까? 에헴.
잠깐 주사위라면은
응? 좋아.
<laughs> 주사위를 높게 쌓아올려. 어떻게 사면체 주사위를 쌓아올리지?
음.
<laughs>
손이 아니라 나뭇가지 같은 걸로 긁으셔도 돼요. 어때?
발견이라니. 발견이라니. 그러게 말이야. <laughs>
베니.
맙소사. 베니? 더 먹겠더니.
젠장! 아.
그러게 말이야. 슈로스토리에서는 분명히 분점까지 풍비박산해놓고서.
뭐야? 아니야! 적당히 당기라고! 자주 그. 적당히 당.
먹는 게 아니라 방어예요, 티그님.
맞아.
그러다 분장까지 털렸잖아.
정말이냐? 좋아. 야호! 응?
자주 긁어달라고. 자주 긁어달라고. 계획대로.
<laughs> 카메라를 부수면 안 돼. 카메라라고 하니까 문화티엄이 무슨 관련된 것 같은데 말이야.
좋은데? 응?
수상한 걸.
뭐야?
이건 기계? 잠깐만, 폭발한다! 아이고 로네.
뭐야?
배 드러내는 유미보다는 낫지. 갑옷 저렇게 배를 가리는 갑옷 입는 게 배 가리는 유미보다는 나아. 분명히 로네가 유미보다는 나은 녀석이지.
응? 에이?
아이고.
야! <laughs>
베개까지.
자연의
스파이 겸 외교관. 로네는 외교관이죠. 로네는 자칭 스파이가인데 스파이기보다는 외교관. 외교관은 밝은 스파이, 스파이는 어두운 외교관. 로네는 외교관이에요. 부숴버리겠다. 맙소사.
뭐야?
다큐멘터리. 키메라를 부수면 안 돼.
뭐야?
미친놈.
모르겠는데. <laughs> 예?
맙소사.
응?
나는 자연인이다. 맙소사.
싫어.
카메라 다시 만들면 그만이지. 나무 위에 둘, 숲 사이 하나, 물가 하나, 하고 사이에도 하나. 아이고 맙소사. 미친놈. 마스터 유는 미쳤어요. 왜 자꾸 로네를 억까하시나요? 벌레 한 그릇. 아, 벌레요. 미래의 식량이요. 눈을 떠보니 밤이었다. 사막은 숲이고 달이 보인다. 일단 보이는 대로 말로 해봤는데 이것 좀 위험하지 않아? 낮잠을 자고 일어났다고 이 모양이라니. 어쨌든 혼자 꽤 숲은 너무 춥고 무섭다. 돌아가는 길을 찾아야겠다.
거기.
했다!
교주님.
마스터 유! 마스터 유! 유미 맞습니까? 이런 곳에서 만나다니 다행이다. 고맙습니다. 잠깐 신세 좀 질게요. 사실이긴 하지만 그렇게 말하면 내가 대책 없이 한가한 사람 같잖아. 교직의 낮잠도 중년이야. 세계수는 꿈으로 계시를 내리니깐. 아니 전혀. 뭘 그렇게 보죠? 아니 계시라는 게 그렇게 막 아무 때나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 계시는 무슨 일이 있을 때만 떨어지는 거야. 계시가 없다는 건 평화롭다는 거야. 알았어?
응?
응, 이야기를 하다 보니 배가 고파졌어.
<laughs>
좋은 의미로 개성적이네. 가구 같은 것도 다 만들어 쓰는 거야?
맞아요.
그래, 하나하나 손맛이 느껴져서 나쁘지 않네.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지내고. 듣고 보니 그 말도 일리가 있는 것 같아. 유미미는 재능이 엄청난 건지도. 오, 그거 정말 기대되는 걸. 어디 어디. 관리하는 데가? 여기 이 하얀 건 뭐야? 뭔가 달려있는 게 꼭...
아,
애벌레?
아,
그래, 꼭 애벌레처럼 생겨나고 했더니 애벌레구나. 나무에서 열린다고? 그 옆에 있는 길쭉한 거랑 동글동글한 건 <laughs> 애벌레! 어... 유미미, 난 지금 막 결심했다. 지금 당장 튀어야겠어. 이렇게 늦은 시간에 일어난 것은 세계수가 내게 내린 시련이라는 것을 깨달았어. 그런 사정을 지금 가버렸다. 잘했다! 마스터 유미미!
교주님.
안돼! 오지마! 혼날 집 맥스. 매드맥스도 아니고 저게 뭐야! 전 아무리 봐도 매드맥스인데. 근데 유미미 집 뺏기지 않았나? 아니 그게 아니고 유미미 이미 사랑스타트에 집 줘버리지 않았나?
아, 촌장님.
애벌레, 애벌레, 애벌레,
음,
애벌레.
응?
유미미가 사료스탕스에게 집을 줘버렸죠. 비가 세력은 중대한 문제 상황인데.
음. 아휴.
고사만 과일 초코 침해 쓰레기 무단 특첩.
사료스탕스.
민베스탕스.
응?
저기가 유미미의 분점인가.
으.
아이고 마법사, 어떻게 벨이 헷갈릴 수가 있어? 아이고 마법사, 저게 말이 되냐? 잠깐만, 날 구워 먹었다고?
뭐야?
아이고, 망원경을 가지고 오면 될 거 아니야. 그러게 따로 망원경이라는 게 있어. 집을 유리로 바꾸면 되잖아, 이 멍청아. <laughs> 야, 이씨. 아주 폐허를 만들었어요.
음.
아니, 부서진 수준이 아니라, 아이, 풍비박산이잖아.
맞아. 아니야. 아야, 조금 매워요. 아프단 말이다.
아이고, 맙소사.
참. 자.
미친놈.
그래.
미친놈. 집을 죽인 거지. 이건 아무래도 프리퀄 같구만.